학생, 왜 늦었는가?
그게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. 늦잠 자서 늦은 거니까. 그래도 이 상황은 벗어나야 했다. 합리적인 지각 이유를 만들어. 빨리, 빨리 생각나란 말이야.
어떻게 되냐면요.
후.
오늘따라 제가 늦잠을 잤어요. 왠지 일어났는데 개운한 느낌? 교수님도 아시잖아요. 그런 느낌. 자, 그때 일어났을 때가 한 8시 10분쯤. 일찍은 아니지만 지금 당장 나가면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시간을 보자마자 옷을 입자마자 바로 나갔어요. 나가면서 고민을 했죠. 남은 시간 동안 달려갈지, 버스를 탈지, 택시를 탈지 고민을 했어요. 그렇게 고민을 하던 중 버스 정류장을 가기로 했죠. 그렇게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어요.
에휴, 어차피 늦었으니까 천천히 가자.
그렇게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는데 어머 세상에, 버스가 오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남는 버스 시간이 몇 분인지를 살펴봤죠. 20분 정도 남아있었어요. 기다릴지 말지 고민을 엄청나게 했죠. 근데 결국 20분 동안 서 있기로 했어요. 그렇게 20분을 서 있었는데 20분 후에 버스 지연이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아니다 하고 뛰어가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. 그렇게 뛰어가고 있었는데 삥을 뜯기고 있는 여고생을 발견을 한 거예요. 갑자기 마음속에 있던 정의감이 들끓어 그 여학생을 구제해주기로 했어요. 거기 삥 뜯기는 여학생을 구하기 위해 거기 있던 깡패들을 막 때리려고 싸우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와, 진짜 이쁜데?
전 그 자리에서 기절을 했어요. 일어나 보니까 50분 정도 지나 있더라고요. 그래도 남은 시간 동안 달려오고 있었는데 횡단보도에 걸려 넘어지고 만 거예요. 세상에, 너무 안타깝지 않아요? 그렇게 어찌저찌 잘 도착하게 되었어요.
늦어서 죄송합니다.
그래서 늦은 걸로 체크하면 되지?